피곤하잖아요? 그러면 이제 이부자리를 펴고 이제 누워요. 손을 잡고. 그러면은 다음날 애기가 생겨 있어요.
아, 전 사실 남자를 좋아해요. 아, 저는요. 아, 사실이요. 아, 진짜. 아, 밤에 일하거든요. 아, 근데 여장 남자를 하거든요. 전 사실 남자거든요.
저는 사실 직업에 대해 귀천은 없다고 생각하고요. 이런 분도 마땅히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거기서 보람을 느끼면 직업으로서 만사 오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럼 저랑 키스하실래요?
<laughs> 잠깐만.
올챙이 몇 마리 쓰세요?